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BLT 고객 인터뷰. 네, 저는 엄정한 변리사고요. 여기는 BLT 특허법률사무소입니다.
네.
우리 BLT에서 상표, 특허, 디자인, 저작권을 같이 하고 있는 그런 고객분들과 알고 계시죠?
네.
네. 우리 고객들과 인터뷰를 하는 시간, BLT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완전 특별한 손님, 구독자 24만 명.
아, 네. 접니다.
우리 대한민국 과학계의 희망.
아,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과학쿠키의 이효종 선생님 모셨습니다.
아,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우리 간단하게 과학쿠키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네, 제 채널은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24만 명의 지금 현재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고, 네.
네. BLT 1000명도 안 돼요, 아직. <laughs> 1000명이 안 돼. 구독하기 좀 해주세요.
<laughs> 구독 많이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제 채널은 한 2년 전부터 시작해서, 사실 채널의 원래 목적은 많은 중고등학생들, 그리고 이제 성인분들 중에서 과학이 좀 관심이 있고, 나는 평소에 과학을 좀 알고 싶었는데 궁금하셨던 분들, 그런 분들까지 과학을 좀 쉽게 재미있게 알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만들어진 그런 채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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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팬입니다. 제가 진짜 화공과 나왔지만 제가 양자역학이 싫어서 변리사가 된 사람이거든요. <laughs> 양자역학 노란 책 그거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 뭔가 시험을 봐서 이렇게 좀 하여튼.
네네. 네, 아. 네.
<laughs> 근데 양자역학을 최근에 제가 공부해야 될 일이 생겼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양자역학 책을 다시 보자니 너무 힘들고 유튜브를 검색했는데 이분이 딱 나오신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양자역학에 관해서 굉장히 쉽게 설명해 주시고 그 다음에 슈뢰딩거 고양이 <laughs> 왜 고양이인가 이런 거, 그 다음에 일반 상대성 이론, 특수 상대성 이론, 그런 이제 주옥 같은 내용이
왜 고양이인가요? 네. <laughs> 아, 네.
과학쿠키에 굉장히 친절하게 설명이 돼 있고, 구독하지 않으면 그냥 여러분들은 그냥 손해예요.
네.
그냥 구독하셔야 돼요. 이거는 정말 팬입니다.
아, 아닙니다.
네.
제가 오히려 영광입니다.
네. 우리 과학쿠키 어떻게 시작을 하시게 됐나요?
일단은 제가 시작하게 된 주요 계기는요.
네.
원래는 제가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을 계속 해왔었어요.
네. 지금도 선생님이시고요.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프로 유튜버.
지금은 완전히 이제, 그렇죠.
오케이.
프로 과학 커뮤니케이터.
프로 과학 커뮤니케이터.
<laughs> 네네.
오케이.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 일에 집중을 하고 있는데 제가 학생들을 이제 가르쳐 보니까 아무래도 제가 전공이 물리 교육이다 보니까 물리라는 과목이 그렇게 재밌는 과목은 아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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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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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리 어떠셨어요?
어려워요. 제가 수학하고 물리가 너무 어려워서 화공과를 갔는데 거기서 물리화학이랑 양자역학을 만나서 군대를 가고 그런 스토리가 있습니다.
네네. 네. 네네.
제가 수학이랑 물리를 참 어려워합니다. 네.
아, 근데 제가 궁금한 게 갑자기 든 게 변리사 시험을 준비하셨을 때 그때도 양자역 하지 않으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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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선택 과목 중에 양자역학은 일단 없고요.
네. <laughs> 네.
그 다음에 저는 유기화학으로, 유기화학 80점.
음. 아,
암기 과목. <laughs>
유기, <laughs> 유기화학도 만만치 않잖아요.
저는 유기화학 좋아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특별히 해보고 싶었던 게 뭐였냐면요.
네. 네.
사람들한테 그 물리라고 하는 게 사실은 과학 같지 않은 느낌이 좀 들어 하더라고요.
음, 음.
많은 학생들이.
어, 어.
그래서 그 저도 사실 공부할 때 저도 고등학교 때까지는 물리를 제일 싫어했어요.
네. 네. 어,
네. 근데 이제 나중에 대학교 가서 뭐 그 심화된 내용들을 해보니까 저는 오히려 약간 좀 반대였던 것이 네네.
네. 음. 아, 나중에 가서, 이렇게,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그 고등학생 때까지 배웠던 물리를 공부를 하면서 좀 재미가 없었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아, 맞아요, 맞아요.
하이탑 물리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그때 엄청 많이, 엄청 많이 저를 재미없게 했어요, 하이탑 물리가.
어, 어.
<laughs> 아, 하이탑 좋아합니다. 존경합니다.
출판사 연락 주세요.
예, 아이고.
<laughs> 네.
근데 이제 사실 뭐 하이탑으로 하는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뭔가 문제 해결을 초점을 두고 물리를 하면 하다 보면은 다양한 응용 상황들이 주어질 테고 저희가 왜 그런 얘기 소위 하잖아요.
네. 네. 어. 네네네. 네. 네. 음. 네. 음. 네.
개념이 명확해지면 응용이 어려워진다.
어. 네네네.
그래서 물리는 사실 대부분의 네, 대부분의 그 과학들을 보면 특히나 생물은 좀 암기해야 될 것들이 많고 화학이나 생물 쪽은 지구과학도 마찬가지겠지만 뭔가 물리 좋아하는 애들 특성이 둘 중에 하나예요.
아, 맞는 말이네. 네. 네. 네네네네. 네. 음. 음.
하나는 정말 물리를 좋아하는 진성 물리 덕후가 있거나 아니면은 외울 게 적어서 나는 응용 좀 되고 외울 게 적어.
음. 네. 아. 아니, 머리 좋은 제 고등학교 친구들은 후자더라고.
아, 후자.
어. 그래가지고, 야, 물리가 뭐가 어려워.
그러니까요.
이거 딱딱딱 몇 개만 딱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하면 돼.
아니면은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난 모르겠고 외우자. <laughs> 이러면서, 예, 대학도 화학을 선택하고, 예, 화공을 선택하고, 변리사 시험도 유기화학으로.
네, 네, 네. 아, 맞아요.
아,
그러니까 이제 뭔가 명확하게 외울 것들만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응용만 잘 되면 뭐 쉽게 할 수 있는 학문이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과목이다라고 생각하니까 보통 학생들은 그래서 물리를 좋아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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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
그래서 이제 물리를 선택한 친구들 중에서는 그래서 대부분이 되게 성적이 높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미 과학을 잘하는 애들이에요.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대부분이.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물리를, 그러니까 심화 물리를 선택하기 바로 직전 학생들을 많이 가르쳤었어요.
음, 음, 네네네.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네, 그리고 이제 3학년 같은 경우에는 보충으로 이렇게 좀 물리 2를 봐주고 이 정도 했었는데 1학년, 2학년한테 이제 물리를 가르치는 입장에서 그럼 이 학생들이 물리를 좀 어떻게 하면 좀 재밌게 만들 수 있을까를 연구를 하고 나름대로 좀 수업을 모형을 좀 디자인을 하고 분석을 하다 보니까 저도 제가 물리가 재미없었지만 재밌어진 계기가 그 개념들을 만들어낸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좀 재밌었어요.
음, 네, 네, 음, 음, 네네네. 음, 음, 음. 아, 맞아, 맞아.
네, 그러니까 사실 저희가 뉴턴을 되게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네네.
뭐 아인슈타인도 다 알고 있고.
네네네.
근데 그 사람들이 그 당시에 했던, 그 사람들이 하고 싶었던 소위 말하는 뭔가 ambitious.
어, 꿈, 목표,
그러니까 뭔가 네, 난 이걸 하고 싶어서 해야겠다라고 하는 그런 목적들이 있었을 텐데 그 순간을 한번 들여다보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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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막, 티코 브라헤와 케플러의 막 그런 어떤 지식의 전달과 막 이런 것들, 막 코페르니쿠스와 막 이런 것들 막 너무 재밌어.
근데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사실 그것만 이게 그거를 우리가 알아야지 해서 들여다보면 재미없는 것들인데 그런데 학습을 하는 학습자의 입장에서는 뉴턴의 만유인력이 왜 나왔는지에 대해서 백그라운드를 조금만 깔아주면 아주 조금만 살짝 던져주면 아, 내가 이래서 이걸 배우는구나라고 하는 맥락을 가져갈 수가 있고 제가 정말 원했던 거였어요, 사실.
음, 음, 네, 어, 그치. 음, 음, 맞아, 맞아. 아,
공부는 맥락이 있어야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저는 사람들한테 지식을 그냥 알려준다기보단 이 사람들이 이 지식을 왜 필요로 해야 될지를 맥락을 좀 전달하는 맥락 그런 차원에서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했었는데 이거를 조금 제가 영상에 열정이 좀 있었어요.
그렇죠. 어, 네, 어, 그래야 더 재밌죠. 맞아요. 음, 음.
옛날에 사실 영화 동아리도 좀 했었고 네, 그래서 아, 제가 연기는 안 했고요.
아, 영화 배우처럼 생기셨어요.
<laughs> 네, 큰일 납니다.
네.
이런 얘기하면 돌 맞아요.
아,
<laughs> 그래서 아, 그래요?
영화 배우 누구 닮았는데?
네, 뭐,
그렇지 않아요? 닮은 영화 배우가 있으면 저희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BLT에서 고기를 사드리겠습니다.
예, 밑에다가, 네, 야,
<laughs> 네.
양세형 얘기하더라고요. 목소리 때문에.
양세형이랑 목소리, 양세형이랑 좀 보이스 칼라 조금 비슷하긴 하네요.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좀 찾고 학생들한테 얘기를 해주니까 아, 너무 좋았어요, 반응.
음, 어, 어, 맞아, 맞아.
네, 많은 학생, 아, 맞아요.
잠이 안 오는 보이스 컬러기도 해요. 어, 어, 어.
제가 약간 귀에 따박따박 꽂히는, <laughs> 네, 네, 네.
좋아, 좋아. 어. 쏙쏙 박혀요. 쏙쏙 박혀. 제가 처음에 전화 통화했을 때 진짜 친한 동생이랑 통화하는 줄 알았어요. 저는 과학쿠키에 진짜 1회부터 계속 봤거든요.
네, 아, 네.
이 사람이 언제 실수하나?
<laughs> 근데 진짜 너무 잘 만든 콘텐츠고 정말 굉장합니다.
예. 네. 전공하신 분들이 눈에 불을 켜고 제 유튜브를 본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이거 언제 틀리나? 우리 효종이가 언제 미끄러지나?
<laughs> 어떻게든 이제. 네.
<laughs> 아닙니다. 대덕에 계신 분들 사랑합니다.
네. 네.
네, 연구재단 사랑해요.
네. 네.
<laughs> 네, YTN 사이언스 화이팅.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그러면은 두 번째 질문.
네, 뭐. 네.
그러면은 저희는 BLT 특허 법률사무소지만 우리 또 고객으로서 오신 건데 어떤 그 사건을 의뢰하러 오신 건가요?
네, 맞아요. 이게 사실 저도 아무래도 제가 하는 일 자체가 교육 쪽이다 보니까 전혀 그런 비즈니스적인 감이 없었었어요.
네. 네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런 과학쿠키라는 채널로 활동을 하면 그냥 제가 활동을 이렇게 네이밍을 하고 활동을 하면 그냥 내 거겠다라고 그냥 막연히 생각했었는데 최근에 몇 가지 이제 대형 유튜버들한테서 이슈가 좀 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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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를 들면 펭수 아니면 BK, 네, 보겸 같은 경우에도 그런 이슈가 있었고, 네, 여기 링크가 있을 겁니다.
그렇죠. 보겸. 관련 영상 여기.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이슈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 내가 하고 있는 이런 활동이 나는 순수하게 교육을 위해서 이런 걸 한다지만 누군가는 내가 하는 활동의 가치를 느끼고 그거를 좀 소위 말해서 중간에 가로채서 좀 불이익을 받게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불현듯 들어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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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또 이제 전문가분께
유튜버 전문 <laughs> 많이 오세요.
<laughs> 네.
<laughs> 네, 상표 소매치기라고 하고요.
<laughs>
네, 그래서 다른 사람이 쌓아놓은 브랜드, 그 브랜드에 쌓여있는 신뢰를 소매치기 하는.
그렇군요. 네.
네, 그래서 그 상표 소매치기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상표 브로커라고 하는데 사실은 정확한 명칭은 아니고, 브로커는 사실은 우리나라에서는 안 좋은데 미국에서는 상표를 거래하는 사람을 상표 브로커라고 해요.
네. 네. 브로커.
그래서 상표를 팔고 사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 상표 브로커는 그런 뜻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상표 소매치기라는 그런 용어를 제가 주장하고 <laughs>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특허청에서는 상표 브로커라고 하시고.
네. 그렇군요.
그래서 제가 우리 루루체체 TV 여기 이 링크 <laughs> 루루체체 TV 그 다음에 지식인 미나니 여기 하얀색, 네, 이렇게 같이 상표 출원해 드렸고, 그 다음에 오늘 점심에 또 우리 스타트업 쪽에서는 왕 인터뷰어, 네, 인터뷰인가?
네. 지식민아니. <laughs> 네. 네.
네, 하여튼 여기 태용, 네, 또 이렇게 같이 인연이 돼서 이렇게 우리 고객으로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인터뷰. <laughs> 태영이. 네.
앞으로 세 번째 질문인데, 우리 그 과학쿠키가 브랜드가 지금 24만 명이 팔로우를 해주고 계시고, 그 다음에 과학쿠키 너무 좋아요 하시는 분도 최소한 한 1000명 정도, 네, 사생팬.
네네. 네. 네. 뭐, 그 정도 되지 않을까요?
예, 뭐 대덕에 계셔서 못 올라오실 수도 있지만, 예, 그 홍릉에도 이렇게 몇 분 계신 걸로 제가, 키스트, 예, 거기 <laughs> 이제 하여튼 이런 좋은 어떤 그 컨텐츠와 팬덤을 이 바탕으로 비즈니스를 좀 이렇게 하실 생각이 있지 않을까.
<laughs> 네. 네. 네.
예를 들면 과학 쿠키 뭐 이렇게 <laughs> 티셔츠라든가 뭐 그거는 좀 약간 예지만, 그리고 뭔가 방송 그다음에 플랫폼 이상으로 뭔가 사업적으로 이렇게 어떤 쪽을 내가 한번 해보고 싶다, 뭐 이런 게 있나요?
음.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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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실은 있어요.
음,
사실은 아까 전에는 말씀을 따로 드리진 않았었는데, 컨텐츠 할 때는, 나중에 꼭 해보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교보재로 쓰고 있는 것 중에 몰리모드라는 게 있어요.
네, 네, 음, 네, 음, 네,
몰리모드 화학, 이제 뭐 분자구조 같은 거 이렇게 조립해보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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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뽁뽁 이렇게 해가지고, 네,
네네. 근데 그런 것 중에서 좀 뭔가 공유 결합이나 뭐 화학적 결합을 좀 더 명확하게 보여주면서 재밌게 보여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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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
그런 거를 조금, 그런 매체들이랑 디바이스랑 결합을 해가지고 좀 이렇게 가지고 놀 수 있는 거?
어, 어,
뭐 그런 걸 만들어 볼 계획이 하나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어, 그, 뭐 간단한 이모티콘이라든지 아니면 굿즈라든지.
쿠키, 쿠키 캐릭터 너무 좋아요.
네, 맞아요. 제 캐릭터가 있으니까. 예, 예.
쿠키랑 친구 A랑 친구 B. 이 친구들 맨날 실험 당하잖아.
맞아요, 맞아요. 항상, 예, 실험당하는 저희 이제 피실험자들.
어, 어,
<laughs> 네. 그래서 그런 캐릭터들을 상품화해서 이렇게 판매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뭐 예를 들면 뭐 크라우드 펀딩으로 나눠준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수익화할 수 있는 다각적인 방안을 생각하고 있어요.
어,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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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캐릭터가 가미된 실험기구 괜찮네요.
네.
교보제 하는 회사들하고도 제가 좀 이렇게 라인이 있으니까 한번 제가 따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캐릭터를 이렇게 해서.
네, 그러니까 그 교구나 이런 거를 만드는 회사들이 또 제가 지난주에 한잔 했는데, 네, 연결시켜 드려야겠네요.
아, 네네. 아, <laughs> 아, 네. 감사하죠, 그럼.
좋습니다.
네.
이 과학쿠키 브랜드는 정말 굉장히 가치가 있는 브랜드라서 저희 그 BLT 엄정한 변리사 개인적으로 지금 스타트업에 투자하는 그 컴퍼니 B라는 스타트업 accelerator를 하고 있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때가 되면 투자 받으러 오시면 네, 적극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갑작스러운 인터뷰 응해주셔가지고, 네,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특별히 우리 네, 와이어리스 고 로드의 <laughs> 마이크를 이용해서 고음질로 최선을 다해서 모시고 있습니다.
아, <laughs> 예정이 없었는데.
<laughs> 네, 그리고 오늘 협찬 제가 마케팅 이사로 활동하고 있는 우리 라돈 센서, 네, FT랩에서 만든 40만원짜리 라돈 센서, 라돈 침대 사건을 발견한 굉장히 첨단 과학기술, <laughs> 이런 선물은 처음 받아보시죠?
아, 네. 아, 네. 네. 아, 네. 아우, 세상에. 네. <laughs> 응집체죠. 아, 그럼요. 이거 너무 값진 선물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우리 일본 올림픽이 곧 이어 <laughs> 개최가 되는데, 요거는 그 휴대폰에 꽂아서 쓰는 가이거 센서, 요거는 gamma ray, 요거는 alpha ray.
아, 네. 네. 가이거 센서.
<laughs> 무슨 말인지는 여기에 나오는 <laughs> 과학쿠키에서 방사능에 대해서 한번 검색하시면은, 네, 클릭하시면은, 그러면은 이게 무슨 말이야, 라돈이랑 그 다음에 세슘이랑 무슨 차이야, 요거는 우리 과학쿠키에서 검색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다른 게 있죠. 네. 네. 음. 네.
아직은 1000만 명이 아니라 <laughs> 1000명이 안 되는 <laughs> 우리 BLT 채널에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아, 제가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우리는 이제 고기를 먹으러 <laughs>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BLT 인터뷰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바이바이.